약간 손목시계 같은 사람.
궁금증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가장 계획적인 사람.
언젠가는 꼭 찾게 될 사람.
상대방을 배려해줄 줄 아는 사람.
한다면 하는 사람.
끈기 있는 사람입니다.
합격 소식을 듣게 됐을 때는 그때 제가 세울 본부에서 인턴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 면접을 워낙 못 봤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당연히 떨어졌겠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합격 조회했는데 합격을 했다고 해가지고 이게 맞나? 왜 붙었지? 이런 생각이 처음에 들었는데 이제 주변 그 부서 선배님들로부터 이제 축하를 받고 이제 인턴 동기들로부터 축하받고 나니까 아, 이게 진짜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정규직이 된다는 소식에 되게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첫 출근했을 때는 지금까지 한수원이 안정적으로 전력을 생산해온 만큼 저도 이제 그 역할을 충실히 해내야겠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면접을 볼 때 그 면접관들이 질문을 많이 했던 것이 한수원 인턴에 대해서 많이 질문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블라인드 면접이었지만 저희 회사를 유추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잘 준비해 갔던 것이 제 생각이지만 그 한수원에 입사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다라는 이미지를 면접관들한테 보여준 것 같아서 그게 제 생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기업을 다닌 경력이 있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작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나올 걸 예상을 해서 스터디를 할 때도 그냥 좀 더 심도 깊게 그렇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연습을 했고, 그것들이 좀 면접에 있어서 좀 더 차분하게 임할 수 있는 그런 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입사 전에는 뉴스나 그 신문에서 원자력이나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한 위험성들을 되게 많이 강조하고, 그리고 입사 지원할 때는 내가 한수원에 일하게 된다면 원자력 관련 뭐 방사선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많이 맞지 않을까, 건강이 위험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입사 후에 보니까 그런 건강이나 아니면 방사선 선량 같은 부분에 있어서 되게 깐깐하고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어서 지금 일하고 입사 후에는 그런 걱정도 없어졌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제 우리 한국의 원자력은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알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부 고마운 동기들이고 선배님들이신데 그 중에서도 뽑자면 일단 저희 부서 멘토 지금 해주고 계신 유병용 대리님, 그리고 동기로는 지금 옆에 있는 <laughs> 백진우 주임을 저는 고마운 사람으로 뽑고 싶습니다.
MZ 세대의 특성 중 하나라고 한다면 이제 그게 나쁜 거는 아닌데 나쁜 방향이 아니라 이제 본인이 뭔가 납득이 가야 액션이 좀 더 활발해지는, 좀 원활해지는 그런 특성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 않는다는 건 아닌데 반대로 본인이 개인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아무래도 뭔가 일의 능률 같은 게 좀 떨어지는 그런 특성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I've been on the run for a little while now. I can catch my breath from chasing you.
저도 이제 선배님들의 뒤를 따라서 모든 보직을 다 돌고 MCR에서 이제 2호 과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마 그때쯤이면 좀 제 스스로도 자신감이 생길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자신감으로 원자로 조종사 면허 RO라고 하는 자격을 취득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노하우를 저 같은 지금 병아리 신입들한테 전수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One life, one life, one life, one life. Yeah, we only have one life. Life is way too short. The clock is ticking down.